저희 마을은 정이 많고 역사가 많은 뜻깊은 마을이에요.
남현동에는 어린이 박물관이 있어요.
예, 우리 마을은요, 교통편이 편하게 돼 있어서 살기 좋은 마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마을은 정이 많은 마을입니다.
네, 이태원 이동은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행복한 마을입니다.
우리 마을은 다문화 가족이 행복한 마을입니다.
우리 마을은 한강 옆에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이웃 간에 너무 사이좋고 따뜻한 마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을은 역사와 현대가 공존하는 마을이다.
우리 마을은 최고 좋은 마을.
우리 마을은 정말 가족 같은 마을이에요.
우리 마을은 운동할 장소도 많고 너무 좋은 마을이에요.
우리 마을은 효창공원이 가까이 있는 자연 친화적인 마을입니다.
협동이 잘 되고 이웃들이 아주 사이가 좋아요.
행복한 동네.
공경원 골목길. 저희는 가전 활동을 아주 오랫동안 했습니다.
화이팅!
프랑스 아티스트 모임인 핸드는 손으로 가치를 만드는 모든 사람들의 예술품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부녀에서는 먹거리를 하고 그다음에 열 업체가 참여를 해서 프리마켓을 했었거든요. 그래도 주민들이 좋아하고 사람들 모여있는 게 참 이 남영동이 참 따뜻한 곳이구나 그걸 느꼈습니다.
11월에 불고기 40개를 조직이 제작하여 이웃동 주민들에게 전달해 주셨습니다.
삶의 핵심 가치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나한테 중요한 건 무엇인가?
좋은 일도 많이 생기고 이웃도 많이 만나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좀 아쉽네요. 이제 못한다는 게.
Gathering raindrops is fun.
주민자치회가 여러 사람이 다 같이 공유할 수 있고.
Winter is here and our cloud tree appears full of droplets of rain for everyone. My bucket is blue, yours is red.
지구를 구할 수 있는 작은 실천들을 재미나게 올 한 해 동안 해보았습니다.
올해는 이제 환경지정
Climb to the top, reach the very last drop. Swing our pails along the trails, we laugh so loud we can't stop.
아이들 수업 같은 경우는 같은 학교를 다니지 않으면 서로 모르고 지냈던, 같은 아파트에 살아도 모르고 지냈던 그런 아이들도 이제는 언니 동생 하면서 너무너무 친하게 지내는 그런 정말 가족 같은 마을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시간을 내서 놀아줘야 한다.
저희가 사실 아이들이 다 많거든요. 다. 그래도 이렇게 늦게라도 악기를 할 수 있다는 거.
Gathering rainbows is fun. Colors spill out from the sun.
저희 자원봉사 캠프에서는 각 동마다 인원 5명을 선정을 해서.
Indigo, oh, oh. Barefoot we run through the sand. The colors spill out from our hands. Red, orange, and green, will we ever get clean? Then the rain
행복한 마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we can't stop. Follow me
다 합치면 한 6천에서 7천 정도의 예산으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Together splashing puddles with our feet, we could sail down the street. Lovely
올해 처음으로 마을 공동체 이유 만들기 활동을 해봤습니다.
and we'll blow like the wind, flow like waterfalls. Together splashing puddles with our
이게 봉사잖아요. 봉사가 뭐냐면 시간을 이렇게 할애해서 나오는 거. 시간을 빼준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